네. 그 다음 세 번째 질문 볼게요. 예민한 성격의 아이가 사춘기에 들어서며 부모와 많이 부딪히고 있어요. 예민하지 않아도 사춘기 때는 다 부딪혀요. 다 싸워요. 네. 자, 버릇이 없는 행동을 하는 부분을 어떻게 훈육해야 할까요? 부모도 사람인지라 훈육이 잘 안 되고 혼내게 돼요. 이 시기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지 방법을 모르겠어요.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박상미 라디오에 청소년기 뇌의 비밀이라는 영상이 있어요. 청소년기의 뇌가 어떤 변화를 겪는지 아주 쉽게 설명한 건데요. 그 강의 꼭 들으셔야 돼요. 청소년기의 뇌는요, 전두엽이 막 형성되고 대공사판이 벌어질 때여서 감정 조율도 잘 안 되고 어쩔 때는 예의 없는 말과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금방 후회해요. 그런데 그 순간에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죠. 이 전두엽이 아직 다 생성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런데 예의 없는 행동하고 말 실수하고 이럴 때마다 너무 많이 야단치면 아이들은 감정 조율 더 못해요. 그리고 부모님과 자꾸 대화하길 거부할 거예요. 그리고 자꾸 혼나다 보면 전두엽도 손상됩니다. 그래서 아이가 너무 욱하고 화내고 짜증내거나 예의 없게 행동하는 그 순간에는 잠깐 참는 것이 좋습니다. 너 지금 선 넘어서고 있어. 우리 잠깐 있다가 1시간 뒤에 다시 얘기하자. 오히려 이렇게 휴전 법칙을 정하는 것도 좋아요. 그러면 그 시간 동안 아이도 내가 너무 잘못했네. 내가 오버했네. 아까 왜 그랬지? 반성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엄마 아빠는 그 순간에 너 어디서 버릇없는 행동이야? 소리 지르면서 야단칠 뻔했지만 그 시간을 1시간 뒤로 유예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 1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부모님도 아유 그래 내가 참아야지. 그래 사춘기 때는 지금 전두엽이 생성되느라 아이가 감정 조율도 못하고 예의 없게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말하기도 한댔지. 내가 좀 참아야지. 진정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1시간 뒤에 식탁에서 다시 만나는 겁니다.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너 아까 그렇게 행동해서 엄마 화났어. 가 아니라 아까 그래서 엄마가 속상했어. 자, 따라하세요. 오늘부터 엄마 이래서 화났어. 아빠 이래서 화났어. 짜증났어. 이런 단어를 버리고요. 나 속상했어. 마음이 아파 라는 단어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.
내가 너를 교육을 잘못 시켜서 네가 이렇게 예의 없는 것 같아서 엄마가 좀 속상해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엄마가 내 아이가 엄마한테 대들고 화내니까 엄마가 너무 가슴이 아팠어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말을 들은 아이들은 어떨까요? 예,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. 아, 엄마 죄송해요. 제가 아까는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서 저도 모르게 그랬어요. 죄송해요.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지요. 그래서 그때그때 부딪히지 마세요. 오히려 30분, 1시간 휴전 법칙을 두고 좀 이따 다시 만나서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 싸울 일은 줄어들고 오히려 아이 스스로 아, 아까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오버했어요. 스스로 부모님께 잘못을 고백하는 그런 기회가 생길지도 모릅니다. 자, 여러분 그 다음 질문으로 가볼까요? 짜증낼 때 대처법 이러셨어요. 아이들이 짜증내는 거 금방 했던 질문과 이어서 말할 수 있어요. 전두엽의 대공사판이 벌어졌어요. 이때는요, 화나고 짜증나고 감정 조율 잘 못해요. 그래서요, 이때 너무 야단치면 아이들이 더 많이 화내고 더 많이 짜증냅니다. 자, 부모님이 함께 6초 호흡 연습해주면 좋아요. 화 많이 내고 짜증 많이 내는 애들 6초 호흡을 통해서 감정 조율 잘하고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지금 바로 부모님과 아이들 함께 따라하세요. 자, 내 감정 조율 잘하고 화와 짜증을 가라앉게 하는 6초 호흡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눈을 감고 허리를 쭉 펴세요. 코로 3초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는 입 벌리고 후 뱉으세요. 마실 때는 코로만 3초입니다. 다시 한번 코로 3초 들이마시고 입 벌리고 후 내뱉고 코로만 3초 들이마시고 입 벌리고 후 내뱉고 부모님이 함께 해주세요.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내 아이 때문에 화나고 짜증나서 싸움을 할 것 같을 때는 6초 호흡 하십시오. 아이한테도 6초 호흡 알려주세요. 우리가 함께 싸울 것 같을 때는 야, 우리 오늘 강의에서 들은 거 6초 호흡 하자. 엄마도 숨 쉴게 너도 숨 쉬어. 이렇게 해보세요. 6초 호흡을 한 5번 정도 하고 나면 화와 짜증이 엄청나게 가라앉습니다. 그러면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좋은 생각과 좋은 감정을 선택해서 더 좋은 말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건 도전이에요. 자꾸 연습하면 실력이 됩니다.